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 차트 좀 크게 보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구간 자체가 이런 expanded flat으로 ABC 종결을 마무리를 짓고 나서 다시 한번 새로운 impulse 파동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1파동과 2파동 같은 경우는 측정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정답이 나와야 아, 여기가 1이고 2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사실상 약간 이런 수렴 구간으로 좀 이어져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런 박스권 안에서 이런 횡보가 좀 길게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 시바이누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손절해야 되나? 익절해야 되나? 라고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상승이 잘 나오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수렴 및 박스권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굳이 대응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굳이 대응할 자리라고 하면은 이런 구간들이죠. 이런 박스권 구간들이 이제 이탈이나 돌파가 나왔을 때부터는 아, 이제부터 익절을 준비해야겠다, 이제부터는 손절을 준비해야겠다, 이런 구간들이 생기는 거지만 이렇게 박스권을 진행하고 있으면서 뭔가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는데 미리 섣부르게 판단하기에는 지금은 좀 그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 4시간 봉으로 돌아와서 보면은 우선적으로 현재 61선과 121선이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박스권 움직임을 만들 때 이런 61선 이탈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61선 이탈이 됐을 때 4시간 봉으로 그때부터는 박스권 하단 이탈과 동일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61선 이평과 동시에 이탈과 동시에 여기는 다시 한번 저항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은 조금 주의를 하시는 걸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코인니스로 시바이누를 검색을 했을 때 이제 로빈후드로 1300만 달러 시바이누가 이체가 됐다. 거의 한 4천억 시바이누인데 이제 로빈후드가 홀더 중 3위를 기록하고 있고, 이런 애들이 좀 매도를 하면은 정말 큰일 나죠. 그래서 일단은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 홀더분들이나 신규 매수자분들은 대응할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권 상단부 돌파나 하단부 이탈이 나왔을 때 대응해도 절대 늦지 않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너무 섣부르게 판단해서 여러분들 매도하고 이랬다가 올라가면 정말 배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방향성 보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수익도 많이 안겨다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오픈하고 매매하는 유튜버 저밖에 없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전화번호 보내라든지 그런 것들 절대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링크는 댓글에 있고요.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현물 월봉 차트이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되는 게 비트코인 2월달 월봉 마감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지금 월봉 기준으로 임펄스로 좀 올라오고 있는 것이 보여요. 월봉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1, 2, 3파동에 대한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4, 5가 아직 임펄스로 한 파동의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3파동의 종착지가 여기인지 아직은 확인이 안 됐고요. 그리고 3월달 월봉 자체가 볼린저 밴드 상단부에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아래꼬리 작업들은 좀 들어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월봉 기준으로. 그러면서 3에 대한 4파동 조정은 가격 하락이 아닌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고 5파동에 대한 임펄스 파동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은 여러분들 결국적으로 dominance 자체가 낮아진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비트코인이 54%인가 됩니다. 모든 crypto 시장에서 54%를 비트코인이 갖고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큰 변동률을 안 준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자금들은 알트코인으로 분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즉 알트코인의 불장이 이런 4파동 구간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이 될 수 있고요. 3월, 4월에는 alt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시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4파동 자체가 보통 이제 크게 눌릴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이랑 지금 같은 ETF 승인되고 반감기가 있는 자리에서는 눌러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눌린다라고 해도 50K 이하로 안 눌릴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면서 알트코인들이 좀 움직일 수 있는 dominance를 좀 낮춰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월, 4월에는 알트코인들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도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 아직 한 파동이 남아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